아빠하고 오늘은 엄청 친한 아빠와 딸 사이로 찍자. <laughs> 하와이게 우리 딸하고 빵빵데이 행사에 왔습니다. 천안시청. 잘 찍어서 여러분들 소개해드릴게요.
1년에 약 800개 정도의 생일 케이크 만들어서 갖다 드리고 또 15,000개 정도의 빵을 만들어서 역시 나눠 먹는 그런 행사를 해요. 매월 모여서 빵을 만들어서 그걸 생일 케이크로 모아서 드리고 이 빵도 만들어서 맛있게 만들어서 이렇게 드리고, 이게 이웃과 함께 살아가겠다는 그런 자세가 너무 이쁘고 너무 훌륭해서, 아, 거기서 이렇게 단합도 잘 되는 이 빵, 제빵사들의 모임이 이게 예사롭지 않다 생각을 해서 그때부터 이제 제가 역사도 따져보고 양도 따져보고 품질도 따져봤던 거거든요. 그런데 정말 그것이 결실을 맺어서 오늘 이제 이 빵의 날로 개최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이번 빵빵데이는요, 천안시 시장님 예하 식품안전과 빵산업 육성팀, 그 대한제과협회 천안시 지부 이렇게 다 합심해서 만든 거고요. 이 빵빵데이를 정말 축제처럼 즐기셨으면 좋겠고, 이 축제가 올해가 아니고 내년도, 그 후년에도 계속 이어질 수 있게끔 많이 좀 도와주십시오. 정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안전 운전하시고 즐거운 여행 그리고 추억 많이 만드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해주시면 됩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 시청에서 출발해서 빵지순례를 시작합니다. 저희는 빵소 추천 코스에서 도심 감성 빵빵 코스로 해서 지금 몽상가인부터 시작하려고 합니다. 천안의 유명한 빵집 몽상가인 먼저 처음에 빵지순례에서 첫 번째 장소로 정했고요. 몽상가인에서 빵 사서 한번 먹고 몽상가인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빵빵가인. 몽상가인. 네. 빵 많이 골랐어? 어? 빵빵데이 오셨나봐요. 빵지순례. 우리 감성빵집에 왔습니다. 딸하고. 너 이렇게 왜 바짝 로보트처럼 그러니? 빵집 이름은 감성빵집인데 감성을 갖고서 이렇게 응? 만드는 빵집인가봐. 한번 들어가 보자. 따님, 전 처음 왔는데 이 감성빵집은 무슨 빵이 유명한 거예요?
저희가 치아바타 가장 많이 하고 있고요.
아, 예.
대부분 택배로 나가고
아, 그 매장은 저기고.
매장은 이제 조금씩 준비를 하려고 이제
아,
원래 그전에는 거의 안 했었는데.
예.
타이어
<laughs> 백석동의 수제빵 연구소, 여기 세 번째 지금 방문지입니다. 수제빵 연구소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사장님이세요? 예. 수제빵 연구소 팥빵 유명하죠?
네, 맞습니다.
예. 또 저기 뭐 맛있다고 여기서 많이 사간다는 얘기만 들었는데 오늘 빵빵데이 때문에 한번 와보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사장님, 예. 두판과자점. 예. 안녕하세요. 사장님이세요?
예.
<laughs> 빵빵데이 왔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빵빵데이. <laughs> 빵지순례 왔습니다.
예, 예.
<laughs> 듀팡은 어떤 빵이 유명한 거죠?
감사합니다. 우리 이제 꼬마 호두하고 레몬 마들렌하고 추억의 야채빵.
예. 예. <laughs> 샀어?
이거랑 이게 유명하대, 여기서.
예.
이거 봐봐.
몰랐다.
이거는
빵빵데이 때문에 이렇게 알게 됐네. 좋은 맛있는.
옛날 야채빵 우리 어릴 때 먹었던 이거.
이게 꼬마도가 태어난 것을 내가 이제 이걸 이 제품 이게 이 제품인데 그리고 이게 이제 2018년 천안시 관광기념품 공모전이 열렸는데 그때 먹거리로 농농어린이 여러 번 유일하게 상을 받은 이 시에서 했는데 그때 이제 이 꼬마 호두가.
아, 꼬마호두. 아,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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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사장님 인물이 좋으셔갖고 한번 더 찍어야 되겠다. <laughs> 꼬망스 케이크에 왔습니다. 팥빵이 맛있는 집이라고 돼 있고요. 어휴. 이야, 빵지 순례 왔습니다. <laughs> 빵빵데이 참여자인데요. 이 가게 자랑 좀 <laughs> 해달라고 부탁드리면 그런가요? <laughs> 빵 포장하시면서 바쁘신데. <laughs> 여긴 원조 할머니 하카호두과자집 터미널점이고요. 여기가 1934년도에 시작됐다고 저기 써있네요. 예. 빵빵데이 빵지 순례 왔어요. 예. 빵빵데이 많이 오셨죠? 뭐 맛있는 이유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실 수 있나요? 호두과자집이고요. 호도원 왔습니다. 호도원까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호도원.
빵빵데이 왔어요? <laughs> 빵지순례 왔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포도원은 오리를 사용하고요. 포도가 정말 많이 들어있어서 맛있습니다.
예. <laughs> 맛있게 잘 먹을게요. 시방 내가 보고 싶다. 예. 예, 맛있게 잘 먹을게요. 예. 두 개 동으로 돼 있고, 여기는 별관이네요. 이쪽에 별관, 여기는 본관. 빵지순례 왔습니다. 뭐 어떤 빵이 맛있어요 여기는? 지시.
크루아상 잘 나가죠.
예. 샀어? 응.
네, 감사합니다.
여기 많이 오시라고 한 말씀만 좀 해주세요. 네? 여기 유튜버인데. <laughs> 예? 아, 한 말씀만 다 하셨어, 다. 한 말씀만 해주세요. 예? 사장님.
맛있게 만들겠습니다.
예, 예. 예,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예, 예. 천안 예술의 전당 옆에 브레드보드라는 빵집에 왔습니다. 브레드보드는 좋은 재료를 신선하게 사용하며 라고 이렇게 돼 있고요. 브레드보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술의 전당 옆에 있고요. 그리고 빵빵데이라고 20% 할인하고 하니까 두빵이하고 메롱이가 다 나갔나요? 사진으로만 볼 수 있어요. 그죠? 브레드보드. 뚜주루 과자점에 왔습니다. 빵 돌가마.
저희가 빵 돌가마 마을이고요.
예.
빵을 기본으로 한 테마파크입니다.
예.
평수는 한 3,000평 정도 되고요. 오셔서 빵과 함께 또 문화도 즐기시기 바랍니다.
이 뚜주루 체험관이 있네요. 뚜주루 체험관. 원가 절감보다 신선한 빵, 건강에 좋은 빵의 가치를 추구합니다. 와, 이거 뭐 대단하네.
천안 옛날 호두과자 본점입니다. 천안 옛날 호두과자 본점이 오늘 빵지순례 마지막 장소고요. 오늘 빵지순례에서 빵소 관련된 집들은 다 돌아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왔어요. 이제 다 돌아 열 몇 곳을 오늘. <laughs>
저희 호두과자 모든 직원들이 열심히 만들고 있으니까요. 빵지순례 아니어도 다른 날에도 많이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예. 자, 마지막 장소로 해갖고 정리해서 수고하셨습니다. 빵 팀장님, 박 팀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빵지순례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빵지순례 끝!